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우리가 무심코 지나쳤던 십 원짜리 동전에 숨겨진 진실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. 지금 여러분 지갑 속 또는 서랍 속에 들어있는 십 원짜리가 그냥 동전이 아니라 희귀 보물일 수 있습니다. 십 원짜리 동전은 천구백육십육 년에 처음 발행되었습니다. 당시에는 구리 팔십팔 퍼센트, 아연 십이 퍼센트의 적동으로 제작돼 붉은 빛을 띠는 동전이었죠. 그런데 천구백칠십 년 구리 가격이 급등하게 되면서 사태가 바뀝니다. 정부는 구리 비율을 줄이고 아연 비율을 높인 황동 동전을 만들게 됩니다. 결국 천구백칠십 년 칠월을 기준으로 십 원 동전은 붉은 빛의 적동에서 노란 빛의 황동으로 바뀌게 된 겁니다. 그래서 천구백칠십 년에는 적동과 황동 두 가지 버전의 십 원 동전이 존재하게 되었고, 지금은 이 두 동전 모두 수집가들 사이에서 높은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. 특히 천구백칠십 년 칠월 이전에 제작된 적동 동전은 희소성이 높아 상태에 따라 수십만 원의 가치를 지니기도 합니다. 단지 한 해 안에 재질이 변경된 동전일 뿐인데 그 역사성과 재료 덕분에 희귀화폐로 인정받는 것이죠. 지금 여러분의 서랍 속에 천구백칠십 년 이전 십 원짜리가 있다면 그건 단순한 동전이 아니라 미래의 자산이 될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. 수집닷컴과 함께 생활 속 숨겨진 보물, 지금부터 하나씩 찾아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속 제품이 궁금하시다면 제품 보기 링크를 꼭 확인해주세요.